안녕하세요. KBS 한국어능력시험 이론 수업입니다. 자, 이제부터 와, 우리 국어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부분들을 총망라한 부분인 어문규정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어문규정집 책을 보면 굉장히 두껍거든요. 근데 그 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언어, 문법적인 부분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부분 자체에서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있고, 그 다음 이 부분은 또 어법하고도 연결돼요. 경계선이 굉장히 모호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교재에 필수 어휘 뭐 이렇게 목록을 넣긴 했지만 이 부분들이 꼭 그 부분에 나온다는 게 아니라, 자, 표준어가 표기에도 나올 수도 있고요. 발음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항상 염두에 두시고 집중적으로 학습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자, 이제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제1강이고요. 자, 한글 맞춤법 중에서도요, 구별해서 적어야 할 단어입니다. 자, 이것은 실제 뜻으로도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표기로도 많이 나왔던 부분이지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교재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56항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더라, 던, 그 다음 든지가 나왔어요. 자, 우리가 흔히 1번에 있는 더라 같은 경우 더 자체가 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해상 시제 선어말 어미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과거를 나타낼 때는 더밖에 쓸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유, 먹던 말던 네 맘대로 해. 자, 이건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든을 써야 되는데 던으로 이렇게 소리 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자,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되고요. 자, 첫 번째, 지난 겨울 몹시 춥더라. 지난이니까 과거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얘는 과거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를 가진 어미가 되겠고요. 자, 이제 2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물건이나 일의 내용을 가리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선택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거기 봤더니 조사와 어미는 든지로 적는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배든지 사과든지라고 했어요. 자, 이때 든지는 조사일까요? 어미일까요? 자, 그쵸. 배가 명사잖아요. 그럼 당연히 든지는 조사가 돼요. 자, 체언 플러스 조사잖아요. 자, 그 다음 가든지 오든지 네 맘대로 해. 자, 선택을 나타낼 때, 자, 가다가 동사기 때문에 뒤에 있는 든지 같은 경우에 여기는 바로 선택을 나타내는 어미에 해당하는 거죠. 자, 이제 다음 말들은 각각 구별하여 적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중요한 내용을 제가 이제 자료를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가름이라고 해서 쪼개거나 나누어 따로 되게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얘는요, 기본형 자체가 뭔고 하니, 자, 기본형 자체가 바로 여기에서는 가르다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가르다 같은 경우 여기에서 가름은 둘로 가름, 그래서 명사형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여기에서는 승부나 등수 따위를 정하는 거래요. 자, 근데 지금 가름이 났다라고 해가지고 조사가 쓰이고 있죠. 자, 요럴 때는 또 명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가름하면은 다른 것으로 대신 바꾼다. 그래서 대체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자, 새 책상으로 가름했다. 자, 뭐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뭘 대신해서. 자, 그 다음 가늠하면은 사물을 어림잡아서 이렇게 가늠해봤어 한번 내가 얼마나 할 수 있을지. 자, 그래서 예문으로는 막연한 가늠으로 사업하다가는 실패하기 쉽다. 자, 요런 내용을 자, 제시했고요. 자, 이제 그 다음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내용은요. 우리가 표기에도 주의해야 되고 의미에도 주의해야 되는 그런 단어가 되겠죠. 자, 걷잡다 하면은 너무 속상해서 감정을 걷잡을 수가 없어. 그러면은 마음을 진정하기 어렵다는 얘기죠. 자, 요럴 때는요. 다 디귿 받침 써야 돼요. 자, 그리고 불길을 걷잡을 수 없다. 한쪽으로 치우치는 이런 형세 따위를 붙들어 잡고자 한다 라고 해서 요럴 때는 전부 다 디귿 받침을 사용해요. 자, 그런데 자, 지금 대충 한번 대강 보고 짐작으로 헤아려 봤어 라고 할 때는 자, 바로 이 겉으로 잡아 라고 하는 요런 겉잡아서 티읕 받침을 사용해요. 자, 예문을 봤더니 예산을 대충 겉잡아서 말하지 말고 정확하게 계산해서 말해. 자, 라고 얘기할 때 대강 봤다, 겉만 봤다, 속은 보지 않고 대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는 티읕 받침을 사용한다는 거. 자, 요거 좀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 자, 요거는 의미를 통해서 좀 봐야 되는 부분이어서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자, 이제부터 보게 될 건 뭐냐면 그러므로 하고 그러므로예요. 자, 요거는 조금 체크를 할게요. 자, 그러므로 하면은요, 환경을 잘 보세요. 자, 그는 부지런하다 그래서 문장이 끝났어요. 자, 흔히 여러분들 이거 접속어로 알고 계시죠? 자, 맞아요. 자, 그런데 자, 앞쪽 부지런했어. 자, 이 앞부분이 바로 원인이 되고요. 자, 이 뒷부분이 뭐가 되나요? 자, 결과. 자, 그래서 얘는 흔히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접속어야 라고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자, 환경을 봐도 그렇죠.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거, 문단과 문단을 연결해주는 아이를 우리 흔히 접속어라고 하는데, 자, 그러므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인과를 나타내는 접속어가 돼요. 자, 그런데 그럼으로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얘는요. 자, 지금 딱 끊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끊으면 돼요. 자, 그럼 그럼은 뭐냐? 자, 문장을 잘 보세요. 자, 그는 열심히 공부한다. 그럼으로써 은혜에 보답한다. 자, 그래서 요럴 때는요. 이 그럼이, 자, 그러다라는 아이의 명사형이고요. 자, 여기에 으로가 결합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가 은혜에 보답하는 요 앞쪽에 방법이 나오는 거죠.
자, 방법으로. 그러니까 이게 대신 얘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함으로써 은혜에 보답한다. 그래서 요렇게 또 나눠진다라는 거. 자, 의미 차이가 분명하고 그 다음에 환경도 달라요. 아시겠죠? 자, 앞문장을 받고 있는 형태고요. 얘는 그냥 문장을 그러므로는 접속으로서 연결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요거 좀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다치다. 손을 다쳤다. 그 다음 문이 닫혔다 할 때 피동이 쓰인 경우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문을 힘껏 닫혔다. 자, 요럴 때 치가 지금 쓰이고 있는데요. 흔히 우리 치는요, 강세를 나타내는 강세 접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닫혔는데 굉장히 세게 이런 의미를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굉장히 혼동하기 쉽고 그 다음 여러분들 잘 모르실 만한 내용이 하나 나올 겁니다. 자, 바로 어느 부분이냐면요. 목록 중에서 자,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받치다, 받치다. 자, 그 다음 또 받침 티읕이 지금 쓰인 받치다도 있죠. 자, 첫 번째 받치다를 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치. 자, 강세를 나타낸 애가 나와 있지요. 자, 물건의 밑이나 옆 따위에 다른 물체를 대는 거. 책받침을 받쳤어. 자, 그 다음 햇빛 같은 거 못 통하도록 양산 같은 거 드는 경우 있죠. 자, 그럴 때 우산을 받치고 갔다. 자, 요렇게 쓰셔야 돼요. 자, 또는 자, 피동의 의미를 가진 히를 사용해서 자, 세탁에 부딪히다를 나타내는 받쳤다도 사용할 수 있지요. 자, 요 정도는 굉장히 쉬워요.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자, 바로 마지막에 나와 있는 티읕 받침의 요 녀석이 문제입니다. 자, 얘는 받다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받다의 뜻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받다는 뭐냐면요. 건더기하고 막 액체하고 섞인 것 중에서 왜 이렇게 액체를 아래로 내려버리고 건더기를 남기는 거. 자, 요럴 때 술을 체에 받친다. 자, 요렇게 사용해요. 아마 디귿으로 알고 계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구멍이 뚫린 물건 위에 국수나 야채 따위 이렇게 얹어놓을 때 물기 뽑아낼 때 있죠. 자, 그럴 때 상추를 채반에 받쳤다. 자, 요렇게 지금 모르셨던 부분들이었을 거예요. 기출도 됐던 내용이고요. 자, 굉장히 어려워하셨던 문제 중에 하나였거든요. 자, 여러분들께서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 이제 목록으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반드시, 반드시 하면은 소리가 똑같아요. 하지만 반드시, 자, 받침이 없다. 그럼 기필코 꼭이라는 의미고, 반드시 하면은 바로 자, 반듯하다에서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파생된 단어라는 거. 자, 그 다음 이제 아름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아름 하면은 이렇게 둘레를 나타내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자, 알음 하면은 얘는 명사예요. 자, 지금 그래서 뭐 사람끼리 서로 안다. 그 다음에 뭐 내가 알고 있는 지혜 요 정도를 나타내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바로 요거예요.
자, 지금 보면 얘의 기본형은요, 바로 알다예요. 자, 요런 형태 또 있지요. 우리 뭐 살다, 삶 이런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런데 얘는 명사도 되지만 자, 그 다음 명사형도 돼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기본형이 리을로 끝나는 아이들은요, 바로 명사형을 만들 때 미음을 붙여서 만들어주거든요. 자, 그래서 명사형도 되고 그 다음에 파생명사, 즉 명사로 품사가 바뀌기도 해요. 아시겠죠? 자, 내가 잘 암. 그러면 요럴 때는 서술어의 역할을 하는 명사형이 되는 거고요. 아, 사람이 참 앎이 짧아. 그러면은 요럴 때는 뒤에 조사가 쓰였으니까 얘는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얘네들도 환경이 중요하죠. 그만큼. 자, 과거에 이제 최근에도 한번 나왔었고요. 바로 리을로 끝난 용어에서 명사와 파생명사, 파생명사와 명사형의 그런 형태를 가지고 실제로 물어봤던 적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혼동하시는 그런 내용이기도 해요. 자, 그 다음 이따가 오너라. 자, 그러면 이건 시간으로서 뒤를 나타내는 거고요. 자, 돈은 있다가도 없어. 그러면은 요거는 바로 있다, 소유하다라는 있다와 관련된 내용이지요. 자, 그 다음 이제 또 하나 보게 될 게 뭐냐면요. 의미가 아주 미묘하게 차이 나는데, 자, 얘도 문맥에 따라서 어렵게 내고자 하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에이, 뭐 이거 별거 아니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이렇게 의미 변별이 필요한 내용이거든요. 자, 바로 졸이다 졸이다예요. 아이, 그냥 선생님 뭐 간장 뭐 졸이면은 졸이다고, 아이 마음 졸이면은 그때는 졸이다 리을 받침 쓰면 되지 않나요? 자, 하나 더 추가되어 있지요. 자, 졸이다 맞아요. 양념을 배게 한다는 게 포인트예요. 자, 여기서부터 지금 포인트를 잘 체크해 두세요. 자, 얘는 상관없어요. 졸이다에서. 속 태우다, 마음을 초조하게 하다. 자, 얘는 상관없는데 문제는 요 두 번째예요. 자, 졸다. 여기서는 뭐 예를 들어서 찌개가 물이 다 졸았어. 이럴 때 물이 증발했다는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얘는 양념이 배어든다라는 개념이 있고요. 자, 얘는 물이 증발했다는 개념이 있으니까 문맥에 따라서 잘 골라서 쓰셔야 돼요. 진짜 어렵게 내고 싶다면 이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거든요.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자, 그 다음 이제 다른 내용들은 교재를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많이 쓰긴 하는데 혼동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하노라고 했는데, 아, 이거는 내 행동에 대한 의도나 목적을 얘기해요. 하노라고 한 것이 이 모양이야. 아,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는데. 뭐 이런 뜻이죠. 아이고, 공부하느라고 밤새웠어. 자, 이럴 때 느라고 같은 경우에는 얘는 자, 뭐뭐 때문인 거죠. 내가 이렇게 밤을 새운 이유는 바로 공부했기 때문이야. 뭐뭐 했기 때문에 의 의미를 가지는 게 하느라고죠. 자, 그 다음 이제 으로서, 으로서. 자, 이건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자, 으로서 하면은 뭐 자격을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닭으로서 하면은 수단이나 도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뜻에 따라 구별 적어야 할 단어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은요, 뜻에 따라기 때문에 문맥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문장을 잘 보고, 아, 이 단어의 포인트는 이거였지 라고 바로 캐치하셔야 되죠. 자, 그 중에서 봐야 될 게 뭐냐면 가리다와 가루다예요. 자, 가리다 같은 경우에 여러 가운데예요. 자, 그래서 우승팀을 가려서 한 10개 팀 중에 가릴 거예요. 자, 그럴 땐 가리다를 써요. 하지만 가루다 하면은 뜻을 보시면 맞서서 부딪힌다, 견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두 대상이 나와야만 해요. 자, 그래서 결승에 오른 두 파가 오늘 승부를 가를 것이다. 거의 뭐 결승전의 개념이겠죠. 가른다라는 얘기는. 자, 그 다음 이제 볼 건 뭐냐면 깍듯이, 그 다음 쌍기역이 쓰인 깍듯이에요. 자, 깍듯이 같은 경우 얘는 부사예요. 받침 하나밖에 없죠. 자, 그런데 깍듯이, 자, 나무 토막을 연필 깍듯이 하면은 이 듯이는 뭐뭐처럼이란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얘는 동사의 기본형 누구랑 관련이 있을까요? 자, 바로 깎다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넘어, 그 다음에 넘어가 있는데, 자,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넘어는 형태가 고정돼 있어요. 명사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우리 가족은 38선을 넘어 남으로 내려왔다. 자, 이 넘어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기본형이 바로 넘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환경을 자꾸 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당연히 명사 같으면 뒤에 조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용언이라면 동사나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활용을 하기 때문에 모양이 바뀌어져 있다라는 얘기예요. 기본형에서. 자, 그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안경 이렇게 도수 같은 거 이렇게 높일 때 우리 돋구다라고 얘기해요. 자, 절대 활을 돋우다. 자, 얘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돋구다로 딱 고정되어 있어요. 안경 도수 높아질 때. 자, 그 다음 이제 맞추다, 맞히다. 아, 이건 굉장히 많이 이제 알고 계실 거예요. 정답은 맞히는 거고요. 양복을 맞추는 거고 줄을 맞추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보게 될 건 뭐냐면요. 자, 과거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요. 자, 최근에 다시 등장하고 있는 그런 단어군입니다. 자, 얘네들은 지금 기본형에서 기본형 자체에서 얘네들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불규칙 활용이 문제가 됐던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붓다 1, 붓다 2. 뜻은 달라요. 자, 그런데 지금 가만히 보시면요. 어머나, 자, 모양이 똑같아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뜻을 먼저 확인하고 갈게요. 얼굴이 부었어. 자, 눈이 부었어. 살가죽이 부었어 할 때, 자, 지금 시옷 받침이 쓰인 아이를 사용해요. 하지만 얘가 활용했더니 지금 시옷이 탈락됐죠. 자, 얘네들 뭐라 그러냐면, 자, 시옷 불규칙 활용이라고 부르고요. 자, 얘는 우리 어법에서 용언의 활용에서 다룰 문제인데, 자, 여기에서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불규칙 활용하면 뭐냐면 자음의 어미하고 만날 때는 괜찮아요. 자, 얼굴이 붓고 말이야 힘들어. 그래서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여기에선 자음의 어미지만 자, 모음의 어미 만날 거예요. 얼굴이 부었어. 자, 요럴 때는요. 바로 요 시옷이 요렇게 탈락합니다. 자, 요런 형태를 시옷 불규칙 활용이라고 해요. 자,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 부었어. 냄비에 물을 부었어. 자, 그 다음 이자를 부었어. 자, 이럴 때 우리가 형태에 전부 다 얘네들로 사용해요. 실제로 활용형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형이 헷갈려요. 자, 하지만 얘네들 전부 다 이 의미를 가진 세 가지는 시옷 받침, 그런데 불규칙 활용하고 있다. 자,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자, 지금 받침이 다른 하는 아이가 나옵니다. 자, 붓다예요. 물에 젖어가지고 부피가 커져서 아우, 라면이 불었어. 국수가 불었어. 자, 근데 선생님 얘는 또 왜 다 리을로 변신했나요? 자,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얘네들도 지금 불규칙 활용을 하고 있어요. 자, 얘는 뭐냐면 자, 붓다. 자, 디귿이 디귿 불규칙 활용이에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받침이 디귿으로 끝난 요런 아이들은요. 자, 모음의 어미를 만나면 이 디귿이 뭘로 바뀌냐면요. 리을로 바뀌어요. 자, 그래서 바로 불어. 자, 요렇게 바뀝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 이런 형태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의미 구분을 정확하게 해놓으셔야겠지요. 자, 어떤 아이가 시옷이 들어간 시옷 받침인지, 어떤 아이가 디귿 받침인지. 자, 그래서 국수가 불었어, 라면이 불었어. 분량 수요가 많아지다. 그래서 물이 불었어. 자, 그 다음 살이 쪘어. 자, 이럴 때 몸이 많이 불었어. 자, 우리 실제로 요 형태로만 사용해요. 하지만 기본형이 뭔지는 생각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분명히. 자, 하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기억하셔야겠죠. 자, 요렇게 해서 바로 요 단어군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보게 될 건 뭐냐면 좇다와 쫓다예요. 좇다 같은 경우에는 추상적인 거예요. 이상, 그 다음 명예, 뭐 이런 것들, 행복. 자, 하지만 쫓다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뭐가 있나요? 그쵸? 바로 얘는 구체적인 그런 행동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 요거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추가한 단어가 있는데요. 자, 이것도 기출됐을 때 많은 분들이 헷갈리셨어요. 자, 바로 뭐냐면, 자, 요 부분은 들이켜다예요. 아, 한 잔 들이켜 라고 할 때, 자, 얘는 마구마구 마시다 또는 뭐 공기나 숨 따위 막 할 때, 자, 들이켜다예요. 자, 그런데 안쪽으로 이렇게 가까이 옮긴다라는 의미를 가진 아이는 들이키다예요. 자, 그래서 얘는 활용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변했다라는 걸 알아두세요. 원래 기본형은 발을 들이키다고요. 자, 들이키어라.
자, 얘네들 사이에 축약이 일어났기 때문에 들이켜라의 형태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의미 구분을 정확하게 하셔야 될 단어를 좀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이제 바로 필수 표기해야 할 단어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은데요. 앞에 어문규정집에 나와 있는 내용하고 겹치는 부분도 있고요. 실제 기출됐던 것만 다 지금 연결해 놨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괜스레 라고 해서, 자, 얘는 표기에 주의하셔야 돼요. 또는 뭐 괜시리라는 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데, 자, 괜스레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귓불. 자, 금세 하면은 금시 플러스 에라는 조사가 사용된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아이로 새가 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금세, 자, 어이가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널따랗텐데요. 널따랗다. 자, 그런데 선생님 널따랗다 하면 널따에서 왔으니까 리을 비읍 받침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얘네들 우리 한글 맞춤법 규칙에도 지금 적용돼 있고요. 자, 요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표기에 주의해야 할 단어 중에서 우리 넓다 계열 중에 실제로 널쭉하다, 넓적하다. 자, 얘네들은요, 실제로 리을 받침을 사용해요. 리을 비읍 받침을. 하지만 널따랗다, 널찍하다 얘네들은 예외적으로 자, 리을이 소리가 나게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이걸 표기에까지 반영한 예입니다. 자, 얄따랗다도 마찬가지예요. 얄찍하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 같은 그 의미 중에서 너부대대하다. 그런데 얘가 넙대대하다로도 쓰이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너부죽하다. 자, 실제로 이 단어군들이 막 섞여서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혼동시키기 위해서 막 섞어놓고, 자, 이 중 표기가 바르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자, 그래서 요 단어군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널판지가 아니라 널빤지입니다. 자, 그 다음 닥달하면은 아마 제가 어휘에서도 받침에 주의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단출하다. 자, 뒤치다꺼리, 등쌀. 자, 살을 같은데 된 소리가 지금 쓰인 쌀이 되죠. 자, 머리 끄댕이를 잡아당겼어가 아니라 머리 끄덩이고요. 자, 그 다음 밥심이라고 하죠. 근데 왠지 밥힘 같아요. 하지만 밥심이라는 점. 자, 그럼 이제 한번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별의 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발음을 어떻게 했죠? 별의 별로 하고 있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혼동하시면 안 돼요. 이 부분. 자, 별의 별 하면은 소리는 제가 지금 별의 별 냈지만 실제 원칙은요. 소리 나는 그대로 내서 자, 별, 리, 별이라는 거.
자, 근데 발음의 편리상 우리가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와 애는 실제로 민주주의의 의, 그래서 지금 중학교 교과서에 실려 있는 내용인데 의 발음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보이는 거거든요. 우리 이제 또 발음에서 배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바로 의라는 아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빈털터리 하면은 소리 나는 대로 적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새치름하다, 새초롬하다. 자, 요렇게 쓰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야반도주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이거 뭐 발음을 밤으로 해야 돼, 반으로 해야 돼 혼동하실 수 있어요. 자, 근데 흔히 밤으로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이 야반 자체가 한밤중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밤에 몰래 도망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밤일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야반이라는 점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어물쩍 넘어가려고 하지만 자, 받침에 기역이 쓰이고요. 자, 그 다음 얽히고 설키다. 자, 기본형 자체는 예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어휘에서 의태어에서 얽히설키를 살펴봤어요, 이미. 자, 얘와 형태가 지금 다르다라는 거. 자, 같은 뜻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에휴, 참 어지간하다. 이걸 앵간하다라고 표현하죠. 자, 그 다음 자국이라고 되어 있고 자욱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요럴 때는 요거 생각하시면 좋아요. 발자국 하면은 절대 자욱이 맞다고 인정할 수 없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잣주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옷에 이렇게 잡은 잘잘한 주름이 있죠. 잔주름이기 때문에 우리는 잘주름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잣이라는 디귿 받침을 사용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찌뿌듯하다, 찌뿌둥하다예요. 등이 아니라. 자, 초승달, 추레하다, 그 다음에 캥기다. 표기에 주의하세요. 자, 바로 어이죠. 캥기다는. 자, 파투. 일이 잘못돼서 막 흐지부지 되는 한자어를 얘기합니다. 파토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해쓱하다, 헬쑥하다. 자, 이렇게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또 살펴볼 그런 표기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 자, 요거는, 과거에 국어문화에 한번 나왔던 적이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표기와 관련해서 자주 등장하는데요. 해님이 맞냐, 해님이 맞냐라고 했는데, 해를 인격화해서 하는 아이에게는, 자, 사이시옷을 쓰지 않고 바로 해님 이렇게 쓰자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아까 나왔던 단어죠. 넙대대하다, 너부대대하다. 자, 절대 리을 비읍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싹둑싹둑, 싹둑싹둑. 자, 뭔가 이렇게 막 자를 때 있잖아요. 우리는 싹둑싹둑, 뚝으로 이렇게 된소리로 생각하기 쉬운데, 자, 된소리 쓰지 않는다는 거. 싹둑, 싹둑. 자, 그 다음. 자, 자꾸 막 귀찮게 구는 거 있잖아요. 바로 치근덕거리다. 추근덕거리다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치근덕거리다, 추근대다, 추근거리다.
자, 그 다음에 동고동락인데, 자, 우리 뒤에 있는 아이를요, 바로 자, 두음 법칙을 적용해가지고 쓰는 경우, 요런 경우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동고동락, 즐거움이라는 단어를 원형 형태로 쓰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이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절체절명이라고 했는데요. 자, 목숨이 몸도 목숨도 다 됐다라는 거예요. 아, 어쩔 수 없어. 이럴 때 절대절명이 아니라 절체절명. 자, 몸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지금 체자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 중구난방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사람이 막 이렇게 마구마구 짓거려대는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순어가 있어요. 마구 떠듬으로 바뀌어져 있어요. 자, 이 한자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서 이제 우리말로 바꿔놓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아우, 황당무계하다. 있지도 않은 터무니없는 그런 의미죠. 자, 이럴 때 개가 아니라 황당무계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창난젓 하면은 왠지 뭔가 알 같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창난젓은요, 실제로는 창난 자체가 명태의 창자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창난이라는 단어 자체가 고유어기 때문에 혼자 쓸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란으로 쓸 수 없다라는 거. 근데 왠지 우리 왜 보면은 뭐 알이라고 생각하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혼동할 수 있는 내용이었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자, 어법에 맞지 않는 것은 또는 뭐 표기로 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1번에 보면 수박이 덩굴, 덩굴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1번에 보면 덩굴하고 그 다음에 넝쿨은 바로 복수표준어입니다. 자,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무릎 쓰다 하면은 받침에 왠지 이 무릎이 생각나가지고 피읍 받침을 쓸 것 같은데 비읍 받침이고요. 자, 방향지시 등은 깜빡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 다음에 4번에 보시면 아이 앞에서 어떤 행동도 허투루 할 수 없어라고 했는데, 자, 마구마구 되는 대로라는 의미를 가진 아이는, 자, 주의하셔야 되죠. 허투루 라는 거. 자, 그 다음 이제 5번을 보시면 별이별이 나와 있어요. 온갖 가지의 그런 다른 보통과 다른 이런 의미를 가진 아이죠. 자, 그래서 5번은 맞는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4번이 정답입니다. 자, 문제의 형태가 고정화되어 있기도 하고요. 자, 최근에는요. 근데 이렇게 여러 단어를 섞는 게 아니라 아예 단어군을 넓다 계열, 뭐 얇다 계열 해가지고 걔네들 안에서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경계가 되게 모호해요. 어찌 보면 어법 같고, 어찌 보면 요 뭐 표준어라던가 또는 한글 맞춤법과 관련된 부분처럼 보이거든요. 자, 어휘, 어법, 국어문화 얘네들이요. 실은 다 엮여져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그래서 교재도 세 개를 한꺼번에 지금 보기 쉽게 같이 실어 놓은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기초 지식이 부족하시다. 자, 내가 뭐 어문 규정에 대한 내용 중에 무슨 어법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겠다. 그럼 어법으로 가셔서 그 부분의 내용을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좋아요. 실은 이 한글 맞춤법 어문 규정은요, 국어에 대한 총망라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배경 지식이 없으실 경우에는 굉장히 힘들 수 있는 그런 용어들이 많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앞뒤 연관성 갖고 딱 이렇게 분절적으로 이 1권은 보지 마시고 다 엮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어문규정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